제발 여러분은 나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 너무 늦기 전에 여러분 자신을 돌봐주세요. 내가 더 젊었을 때 누가 미리 조심하라고 말해 주었다면, 아니, 그 말을 좀 더 진지하게 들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와서 후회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젊었을 때 누구나 건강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피곤하면 잠깐 쉬면 그만이고, 아프면 약 한 알로 견디면 될 거라 생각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변합니다. 무리했던 세월만큼 상처를 입고, 방치했던 순간만큼 약해져 가죠. 그리고 어느 순간 되돌릴 수 없는 후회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진실이 있습니다. 노년에 가장 슬픈 건 단순한 병이나 가난이 아닙니다. 나를 지키지 못했던, 그리고 너무 늦게 후회하게 된 건강에 대한 소홀함. 건강을 잃은 순간 자존심도, 가족도, 내가 평생 쌓아온 모든 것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은 노년에 반드시 줄여야 할 네 가지입니다. 우리는 흔히 건강을 위해 더 많은 것을 쌓아가려 하지만 오히려 줄여야만 지킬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더 늦기 전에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필수적인 생존 법칙입니다. 이제 그 소중한 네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약물 과다 복용 줄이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나이가 들면서 건강 문제가 하나둘 생겨납니다. 혈압이 높아지고 당뇨 수치가 올라가며 여기저기 통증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병원을 다니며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하죠. 의사가 처방해주는 약을 복용하면서 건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여러 병원을 다니며 다양한 약을 처방받다 보면 이 약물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제가 만난 한 사례가 있습니다. 칠십이 세의 김영철님이라는 분이었는데 이분은 다섯 군데 병원을 다니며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 다양한 만성질환을 관리해왔습니다. 그렇게 다섯 병원을 다니다 보니 매일 복용하는 약이 열다섯 개가 넘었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진통제, 각기 다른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들이었지만 문제는 이 약들이 서로 어떤 작용을 할지 누구도 알지 못했다는 점이죠. 처음엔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였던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몸의 이상 증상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런 어지럼증, 두통, 심한 피로가 반복되었지만 그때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증상이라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급성 신부전 증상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그의 신장이 큰 손상을 입었다고 말했고, 이 손상의 원인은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일 가능성이 크다고 진단했습니다. 결국 그는 복용 중이던 여러 약을 조정하기 위해 주치의와 상의하며 복용량을 줄이기 시작했고, 그렇게 해서 조금씩 건강을 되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는 약이 많다고 해서 건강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오히려 약이 많아지면 몸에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에는 필요하지 않은 약은 줄이고 필요한 약만 복용하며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 매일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나에게 정말 필요한 약만을 남기고 불필요한 약은 과감히 줄여보시길 권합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시더라도 한 명의 주치의를 정해 모든 약 정보를 공유하며 종합적으로 관리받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필요한 것은 약의 양이 아니라 몸이 필요로 하는 진정한 치유입니다. 두 번째, 디지털 기기 사용 줄이기. 요즘은 디지털 기기가 없으면 하루를 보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는 이제 우리의 생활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자녀들과 쉽게 연락하고 세상 소식을 바로 접하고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 편리하죠. 그러나 이렇게 가까이 있는 디지털 기기들이 사실은 우리의 건강을 서서히 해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디지털 기기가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하루 평균 일곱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티비 시청 시간을 더하면 하루의 반을 스크린 앞에서 보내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스크린을 오랫동안 바라보면 우리의 눈과 뇌는 심각하게 피로해지기 시작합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와 같은 강한 빛은 우리의 눈에 큰 자극을 주며 수면과 관련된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를 방해합니다. 특히 저녁 시간 이후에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면 우리의 뇌는 낮이라고 착각하게 되어 쉽게 잠들지 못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 몸은 저녁이 되면 차분히 하루를 마무리하고 자연스럽게 휴식을 취하려고 준비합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이나 티비 화면을 오래 보면 눈이 계속 자극을 받으며 뇌가 깨어있는 상태로 유지됩니다. 이 때문에 밤에 깊은 잠을 이루기 어려워지고 다음 날 아침까지 피로가 풀리지 않은 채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죠. 매일 반복되는 이러한 수면 방해는 결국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디지털 기기에 몰입하면서 정작 옆에 있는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스마트폰은 멀리 있는 사람들과 쉽게 연결해 주지만 정작 바로 곁에 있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함께 저녁 시간을 보내면서도 스마트폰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데 집중한다면 가족 간의 유대감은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놓치는 것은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의 진솔한 대화와 감정의 교류입니다. 디지털 기기는 결국 인간관계에서의 진정성을 앗아갈 위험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디지털 기기를 꺼두고 눈과 뇌를 쉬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저녁 식사 후 가족들과 담소를 나누거나 간단한 책을 읽거나 혹은 산책을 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는 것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차츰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며 아침에 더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디지털 기기의 사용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눈과 뇌를 쉬게 하는 것을 넘어 더 나아가 우리 가족들과의 관계를 지키고 나 자신을 돌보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하루에 몇 시간이라도 디지털 기기를 내려놓고 내 삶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마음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디지털 기기의 유혹에서 벗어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느끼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진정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건강과 행복은 여러분이 매일 만들어 나가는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세 번째, 과도한 인간관계 줄이기. 은퇴 후 여유, 시간이 생기면서 그동안 자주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중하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친구들과 오랜만에 얼굴을 보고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느끼고 나이 들어가며 외로움을 달래는 데 큰 힘이 되기도 하죠. 게다가 새로운 모임이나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새로운 활력을 찾고 사회 속에서의 존재감을 되찾고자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람을 만나는 일도 지나치면 오히려 우리에게 부담이 되고 결국에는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모든 사람과 두루두루 관계를 맺으려 하고 매일매일 모임에 나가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새 피로가 쌓이고 몸과 마음이 지치기 시작합니다. 사람과의 만남이 기대와 기쁨이 아닌 의무와 부담으로 변질될 때 우리는 오히려 관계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심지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칠십일 세의 최길수 님도 은퇴 후 다양한 모임에 참석하며 일주일을 바쁘게 보내셨습니다. 처음엔 모든 모임이 즐겁고 신선한 자극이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는 매일의 일정 속에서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모임에 나가지 않으면 친구들이 서운해할까봐 혹은 이웃들 눈치가 보여서 쉬는 날 없이 계속 모임에 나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느 날 모임 중에 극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을 느끼며 응급실에 실려가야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그는 자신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끌려다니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그는 모임의 수를 절반 이상 줄이고 정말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몇몇 사람들과의 관계에만 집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삶은 한결 평온해졌고 오히려 남은 모임에서 더 큰 기쁨과 평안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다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를 이해해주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 사람들과의 관계만 남기게 된 것이죠. 여러분도 혹시 주변의 관계로 인해 피로감을 느끼고 계신가요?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내 삶의 여유와 마음의 평화를 위해 불필요한 관계는 정리하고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에만 집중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인간관계의 양보다 질을 추구하며 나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만을 남기는 것이 나의 마음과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관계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존재지만 그 관계가 과도할 때는 오히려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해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들어가며 내게 진정으로 가치 있는 관계만을 선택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훨씬 더 평화로워지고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영양 과다 섭취 줄이기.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건강을 위해 더욱 신경 쓰게 됩니다. 몸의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실감하면서 새로운 영양제를 찾아 먹고 보충제와 건강 보조 식품을 사들이며 건강을 지키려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더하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에 매일 여러 가지 영양제를 복용하게 되죠. 하지만 여러분, 과도한 영양 섭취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팔십 대의 한 어르신은 젊었을 때부터 건강에 관심이 많아 평생 건강 보조제를 섭취하며 몸을 관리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더욱 많은 종류의 영양제와 보충제를 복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 좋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몸이 무거워지고 신장이 부쩍 피로해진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결국 병원에서 신장 기능이 약해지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고, 이 원인은 과다한 영양 섭취로 인해 신장이 큰 부담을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몸은 필요한 만큼의 영양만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으로 섭취된 영양소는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뿐입니다. 특히 노년에는 몸이 젊을 때처럼 빠르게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과다한 영양은 장기 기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건강해지기 위해 보충제를 더해왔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되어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과도한 영양 섭취는 체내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비타민 C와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배출되지만 비타민 A와 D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과잉 섭취 시 간에 축적되어 독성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장기들은 이러한 부담을 견디기 어려워지고 그 결과 간 기능 저하, 신장 부담 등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영양만을 섭취하고 불필요한 영양제는 줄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많은 영양제를 복용하고 계신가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보충제를 무조건 더하는 것이 아닌 꼭 필요한 것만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스러운 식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이 오히려 장수를 지켜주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많은 영양제가 아니라 몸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영양입니다. 불필요한 보충제를 줄이고 자연스러운 식습관으로 돌아가세요. 그리고 필요한 만큼만 섭취하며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과다한 영양 섭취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꼭 필요한 영양만 섭취하며 몸을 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내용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작은 변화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이 하려고 하는 습관이 있죠. 하지만 노년의 건강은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약물 과다 복용, 디지털 기기 사용, 과도한 인간관계, 그리고 영양 과다 섭취. 이 네 가지를 하나씩 줄여보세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훨씬 더 편안해지고 가벼워질 것입니다. 아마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 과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항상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변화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우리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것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들이 결국 나와 내 가족 모두에게 큰 사랑이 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더 이상 불필요한 것을 더하려고 하기보다는 진정으로 나에게 필요한 것만 남기는 삶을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노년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나에게 맞는 삶의 방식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차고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